장사가 안 된다고! 장사 안 된다고! 안. 근데 떡꼬치는 이천 원이거든? 아니, 천오백 원이거든? 근데 피카츄 돈가스 사오면은 언니가 피카츄 돈가스에다가 어, 그림 그려줄게.
자, 다음 신청곡도 올려드릴게요.
어. 언니 기다리고 있을게. 돈가스 사서 와, 알았지?
이번에는 일곱 아저씨에게 온 사연입니다. 좋은 인연 만나시길 바랄게요 라고 하시면서 로이킴의 우리 그만하자라고 올려주셨어요.
말숙이의 머스타드 쇼!
바로 띄워드릴게요.
피카 피카츄 딴딴딴딴딴 따라다단딴딴딴딴딴 피카츄 돈가스를 사면은 말숙이가 그림을 그려드립니다. 언니 집에 고양이 키우거든. 우와. 고양이 키워줄게.
사연 라디오는 여러분들, 여러분들 어떻게 오른편에 사연 쓰는 곳 있으니까 사연을 적어주시면 제가 사연 띄워드릴게요.
맞아. 그래, 이거 간식으로 먹고, 자, 여기 있어. 나 갈게. 아, 그래. 맛있게 먹고 일로 와.
종이 없으면 종이 가지러 갈게요.
아, 하이.
종이 다 떨어졌나요? 잠깐만요.
어, 넘어가면은 꼬리, 꼬리까지. 꼬리 이렇게 휘끼거든요. 자, 꼬리 있어요. <laughs> 고마워요. 다음번에 봬요. 피카츄, 피카 피카츄. 네, 아, 저는 다 예상하고 있었죠. 원래 이제 골목 상권을 위해서 이런 거는 조금 자제하려고 했는데 상권을 살리려고 어쩔 수 없이 이렇게 케첩을 들게 되었습니다.
크리스마스에 여러분들은 뭐 하시나요? 이래요. 크리스마스 이브의 이브도 이래요.
피카 피카츄 딴딴딴딴딴딴.